안녕하세요. 배우 김혜은입니다. 지난 한 해가 또 코로나 때문에 되게 좀 힘든 가운데 지났는데 아무래도 다 가족들 얼굴 일일이 뵙지는 못할 것 같죠? 하지만 전화라도 한 통 넣으면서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희정입니다. 요즘 많이 힘든 시기인데 여러분들 많이 지쳐 계시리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좋은 시간이 올 거라고 믿고 돌아오는 추석 연휴 여러분 건강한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지호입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절 보내고 계시죠? 그래도 추석이니까 걱정들은 잠시 미뤄두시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연휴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안녕하세요. 박정아입니다. 네, 힘든 코로나 시대에 추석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마음만큼은요, 하늘에 높게 떠있는 둥근 달처럼 풍성하고 즐겁게 한가위 보내시길 마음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한가위 지나면요, 정말 마스크도 집어 던지고 즐겁게 또 밖에도 나갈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빨리빨리 다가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한가위 정말 즐겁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승철입니다. 추석입니다. 추석이라는 단어는 언제 들어도 가슴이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 추석 연휴 가족 모두 건강이 우선이니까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연엔터테인먼트의 배우 박야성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드시겠지만 이번 추석 연휴만큼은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우 서은우입니다. 2021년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가족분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마음속 소원 이루시는 풍성한 한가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재석입니다. 지금 모두들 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이번 한가위 추석만큼은 건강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길 빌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류다빈입니다. 올해 추석 즐겁게 보내시고요. 건강과 안전 꼭 최우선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예지입니다. 네, 벌써 추석 명절이 다가왔는데요. 올해 요즘 힘든 시기지만 그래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행복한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장도윤입니다. 이번 추석도 언택트 추석, 즐거운 추석, 안전한 추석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김가영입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가족들과 안전하고 행복한 추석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풍성한 보름달처럼 풍요롭고 넉넉한 한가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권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어느덧 2021년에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작년, 올해 여러분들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셨을 테고 힘드셨을 텐데 올해 추석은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건강하고 즐거운 추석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